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십육 회 CBT 실전문제 일 과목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교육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인리히의 이론에 의한 재해 발생의 주요 원인에 있어 다음 중 불완전한 행동에 의한 요인이 아닌 것은?
불완전한 행동에 의한 요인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권한 없이 행한 조작, 보호구 미착용 및 위험한 장비에서 작업, 결함 있는 장비나 공구를 사용하면 삼 단계 불완전한 행동 직접 원인이죠. 정답은 이 번 전문 지식의 결여 및 기술 숙련도 부족은 이 단계 개인적 결함이죠.
안전관리 조직의 형태 중 라인 스태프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라인 스태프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죠. 라인 스태프형은 오른쪽 그림처럼 안전을 지시하는 조직이죠. 일 번 천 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에 효율적이죠. 이 번 안전과 생산 업무가 분리될 우려가 없기 때문에 균형을 유지할 수 있죠. 사 번 안전 업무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스태프 및 생산 라인의 각 계층에도 겸임 또는 전임의 안전 담당자를 두는 조직은 라인 스태프형 조직의 특성이죠. 정답은 삼 번 모든 안전관리 조직 업무를 생산 라인을 통하여 직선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편성된 조직은 라인형 조직의 특성이죠. 그렇죠?
자율검사 프로그램을 인정받으려는 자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아닌 것은?
자율검사 프로그램을 인정받으려는 자가 제출해야 할 서류가 아닌 것은 일 번 안전점검 대상 유해, 위험기계 등의 보유 현황, 이. 유해, 위험기계 등의 검사 주기 및 검사 기준, 사. 향후 이 년간 검사 대상 유해 위험기계 등의 검사 수행 계획은 제출해야 할 서류이지만 정답은 삼 번 안전점검 대상 유해 위험기계의 사용 실적은 제출 대상 서류는 아니죠. 그렇죠? 평균 근로자 수가 오십 명인 A 공장에서 지난 한 해 동안 삼 명의 재해자가 발생하였다면 이 공장의 강도율이 일 점 오이었다면 총 근로손실 일수는 며칠인가? 단서조항은 근로자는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하였다고 주어졌죠.
이 문제는 총 근로손실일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과 총 근로시간수는 곱하고 천으로 나누면 총 근로손실일수는 천분의 강도율 곱하기 총 근로시간수, 천분의 강도율 일 점 오 곱하기 총 근로시간 수, 근로자 수 오십 명 곱하기 일 일 여덟 시간 곱하기 연간 삼백 일. 계산하면 백팔십 일. 정답은 일 번 백팔십. 다음 중 무재해 운동의 추진을 위한 삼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재해 운동의 추진을 위한 삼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죠. 최고 경영자의 경영 자세, 관리 감독자의 적극적인 추진, 직장 소집단의 자주 활동 활성화가 무재해 운동 추진 삼 요소죠. 정답은 일 번 모든 위험 잠재 요인의 해결은 무재해 운동 기본 이념이죠.
다음 그림에 나타난 보호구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그림의 보호구 명칭을 찾는 문제죠. 정답은 이 번 보기 그림은 직결식 반면형 방진 마스크죠. 해설에 방진 마스크가 네 종류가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의 난연성 시험 성능 기준 중 모체가 불꽃을 내며 최소 몇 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하는가?
모체가 불꽃을 내며 최소 오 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하죠. 정답은 이 번 안전모의 난연성 실험에서 오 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하죠.
산업안전보건법상 바탕은 흰색, 기본 모형은 빨간색, 관련 부호 및 그림은 검은색을 사용하는 안전보건 표지는?
바탕은 흰색, 기본 모형은 빨간색, 관련 부호 및 그림은 검은색의 안전표지를 찾는 문제죠. 정답은 이 번 출입금지, 금지 표지죠. 안전보건표지의 형식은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착시현상에 해당하는 것은?
그림 A는 세로로 길어 보이고 그림 B는 가로로 길어 보이는 현상을 정답은 이 번 헬름홀츠의 착시 현상이라고 하죠.
다음 중 안전교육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안전교육의 목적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설비의 안전화, 환경의 안전화, 행동의 안전화. 정답은 이 번 제도의 정착화가 아니라 인간 정신의 안전화가 안전교육의 목적이죠.
레빈은 인간 행동과 인간의 조건 및 환경 조건의 관계를 다음과 같이 표시하였다. 이때 F의 의미는?
F의 의미를 찾는 문제죠. 인간 행동은 B, 개체, 지능은 P. 정답은 사 번 함수관계는 F죠. 그렇죠?
맥그리거의 X이론에 따른 관리 처방이 아닌 것은?
X이론에 관한 관리 처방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권위주의적 리더십 확립, 경제적 보상체계의 강화, 면밀한 감독과 엄격한 통제는 X이론의 특징으로 독재적 리더십이죠. 정답은 일 번 목표에 의한 관리는 Y이론의 특징이죠.
다음 중 피로의 직접적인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피로의 직접 원인과 거리가 먼 간접 원인을 찾는 문제죠. 작업 환경, 작업 속도, 작업 태도는 피로의 직접 원인이지만 정답은 사 번 작업 적성은 피로의 간접 원인이죠.
리더십의 세 가지 유형 중 지도자가 모든 정책을 단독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부하 직원들은 오로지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유형을 무엇이라 하는가?
지도자가 모든 정책을 단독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부하 직원들은 오로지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유형은 정답은 삼 번 권위형, 전제형이죠.
지적 확인이란 사람의 눈이나 귀 등 오감의 감각기관을 총동원해서 작업의 정확성과 안전을 확인하는 것이다. 지적 확인과 정확도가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지적 확인과 정확도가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찾는 문제죠. 지적 확인한 경우 영 점 삼이 아니라 영 점 팔 퍼센트. 정답은 이 번 확인만 하는 경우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지적만 하는 경우 일 퍼센트가 아니라 일 점 오 퍼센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경우는 일 점 팔 퍼센트가 아니라 이 점 팔 퍼센트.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 안전, 보건교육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의 기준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죠. 일. 사무직 종사 근로자의 정기교육은 매 분기 세 시간 이상. 이. 일용 근로자의 작업 내용 변경 시 교육은 한 시간 이상. 삼. 관리감독자의 지위에 있는 사람의 정기교육은 연간 십육 시간 이상이죠. 정답은 사 번 건설 일용 근로자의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은 두 시간이 아니라 네 시간 이상이죠. 그렇죠?
다음 중 기능교육의 삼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기능교육의 삼 원칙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준비, 위험작업의 규제, 안전작업의 표준화가 기능교육의 삼 원칙이죠. 정답은 이 번 안전의식 고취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기능교육의 삼 원칙에는 포함되지 않죠. 그렇죠?
다음 중 교육훈련의 학습을 극대화시키고 개인의 능력 개발을 극대화시켜주는 평가 방법이 아닌 것은?
학습을 극대화시키고 개인 능력 개발을 극대화시켜주는 평가 방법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관찰법, 자료분석법, 상호평가법과 정답은 이 번 배제법이 아니라 질문지법, 면접법, 투사법 등이 교육훈련 평가법이죠. 그렇죠?
학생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을 외부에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형상화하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가 계획을 세워 수행하는 학습활동으로 이루어지는 학습지도의 형태는 무엇인가?
자기 스스로가 계획을 세워 수행하는 학습활동으로 이루어지는 학습지도 형태를 찾는 문제죠. 정답은 삼 번 고안법은 일의 계획과 수행 능력을 기르는 교육 방법이죠.
타일러의 교육과정 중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계속성의 원리, 계열성의 원리, 통합성의 원리와 다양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일 번 기회의 원리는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